안녕하세요. 김건영입니다. 네, 정확히 2월에 촬영한 제 영상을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면 알 수 있겠지만 제가 2월 24일 오전 10시에 NEM 조정이 들어오고 있지만 이 조정은 분명히 큰 펌핑, 이 반등이 나와줄 정보를 제가 입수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저점 매수 지점을 공유를 해드렸는데요. 그리고 NEM 영상이죠. 이렇게 말씀드리고 영상을 녹화해서 보여드렸는데요. 저 부분에서 진입하고 큰 반등에 이렇게 40% 가까운 장대 양봉이 나왔고 단타 수익으로 보시는 것처럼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셨습니다. 영상 보고 진입하신 분들도 이런 수익을 충분히 내셨고 영상을 챙겨 보시지 않아도 다 정보를 공유 받으실 수 있는 여기 무료정보 공유방에 계시는 모든 분들은 이렇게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자료들을 여러분들께 제가 보여드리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히든 루트를 통해서 제가 입수하는 이 비공식 정보들은 여러분들이 큰 이런 이론에서 봤을 때 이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도 NEM 차트 이렇게 상승할 때 천천히 상승을 하고 조정 이런 음봉이 한번 나와준 이후에 큰 상승 그리고 분산되는 이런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 다우 이론은 대추세지만 이 대추세는 작은 추세들로 이루어지는 하나의 큰 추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의 대추세에서도 이런 NEM의 작은 이 추세를 수십, 수백 번이 모여서 이렇게 하나의 큰 상승 트렌드를 만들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런 큰 상승 추세 하나 전에 이런 NEM의 20, 30%, 40% 수익을 여러분은 수십 번 저와 함께 내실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 기관 투자자, 기관 관계자들한테서 나오는 정보들로 진입하기 때문에 완전히 저점이라고 보기는 어려워도 무릎 그리고 급등에 대한 펌핑 수익은 충분히 낼 수 있는 그런 구간인 거죠. 두 번째는 어디서 매도를 하냐면은 대부분 이 과열과 분산 사이에서 매도를 하고 종종 1월 앱토스처럼 완전히 분산, 즉 정수리 초고점에서 매도를 하기도 합니다. 지금 NEM이 이런 차트를 굉장히 유사하게 만들어줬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NEM뿐만이 아니라 이런 스택스를 포함한 정보를 입수하는 모든 종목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중요한 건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알고 고점에서 매도하는 이 시기 파악입니다. 여러분께 제가 언제 매도를 해야 하는지 그 노하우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공개되지 않은 비공식 정보를 빠르게 얻으면서 기관 투자자들이 매수하는 지점에서 그 종목을 무릎 가격에서 매수하고 기다리는 즐거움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제가 비공식 업계 정보와 매수 시기, 매도 시기, 그리고 많은 뉴스들, 정보들 하나하나 노하우 가르쳐 드릴 테니까요. 문자 한 통 숫자 1 보내셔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정보 공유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바이낸스의 자오창펑이 요즘 공식 트위터 활동을 정말 활발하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하는 게 코인 시장에서 이런 거물급 인물들이 트위터에 올리는 애매모호한 이 뜻모를 사진들, 사실 중요한 포인트를 시사하거나 커뮤니티 소속원들에게 중요한 힌트를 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은 4라는 이 글과 함께 손으로 숫자 4를 가리키는 이 사진을 또 업로드를 했는데요. 실제로 일론 머스크가 21년도 도지코인 관련해서 시바견 사진을 업로드한 것도 작년 11월 FTX 파산 직전에 자오창펑이 FTX stable coin인 FTT 전량 매도에 대한 사인을 보낸 것들을 예시로 들어볼 수 있습니다. 영상 뒷부분에 미중 코인 전쟁 수혜주, 즉 시진핑 수혜 종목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나오지만 먼저 조금 힌트를 드리자면 자오창펑은 미중 코인 전쟁에서 시진핑의 선봉대장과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이 손으로 4를 표현하면서 올린 이 사진이 많은 것들을 의미할 수 있다는 걸 뜻하죠. 지금 보시면은 가스 펌핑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가스는 중국계 코인으로 네오와 한몸인 프로젝트인데요. 하루에 100%가 넘는 이 폭등을 한번 보여줬었고 네오도 꾸준히 상승을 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12월 말부터 계속해서 수익을 내오고 있던 이 중국 코인 순환매 종목 중 하나인 거죠. 사실 인증이야 너무 많아서 그냥 전 영상 확인하시면은 모든 종목 이렇게 인증 나와 있지만 저는 시청자분들께 직접 이렇게 확인시켜드리고 있고요. 가스, 스팀, 네오, 저스트 이 중국계 코인 순환매로 평균 누적 수익 400% 정도를 냈지만 진짜 본격적인 이벤트는 이제 시작이다 라고 꼭 기억하고 계셔야 하는 포인트입니다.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정말 세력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이 사용하는 이 정보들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꼭 참고하셔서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여러분께 보여드릴 자료는 미국, 중국의 무역 전쟁 여파로 나온 수혜주 명단인데요. 작년 11월 FTX 사태 이후 미국과 중국이 코인 시장 점유율을 두고 계속해서 신경전을 벌여오고 있던 사실을 여러분은 아시나요? 올해 1월 1일이 되자마자 중국은 NFT 거래소 그리고 국가급 거래소를 오픈했고 미국은 월스트리트에 EDXM이라는 새로운 거래소로 바이낸스를 견제하고 있습니다. 바이낸스 견제가 많아짐에 따라 언론 플레이를 주도하는 이 선봉대장은 저스틴선에서 자오창펑으로 선수 교체가 되고 있는 이 시기입니다. 사실 중국의 주석 이 시진핑의 파워는 굉장히 대단한데 시진핑이 중국 코인 시장을 개방함으로써 지금 천문학적인 돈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곳간을 열어버린 것이죠. 이 과정에서 중국의 재진출을 허가받은 이 코인 명단을 여러분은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이 종목들이 계속해서 1월부터 중국계 코인들이 순환매처럼 급등이 나와줬던 것처럼 어쩌면 더 높게 이 순환 펌핑이 똑같이 나와줄 예정인데요. 여기 보이시는 네오로는 이미 저희 수익을 3번 정도 냈죠. 계속 중국 정보 그리고 중국 코인 제가 말씀드릴 때 이 네오를 항상 먼저 말씀드린 이유가 이렇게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번 이렇게 단타 명확하게 진입해서 좋은 가격에 수익 실현하면은 60%, 70% 수익 어렵지 않습니다. 나머지 종목들 여러분 꼭 기억해 두셨다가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고요. 중요한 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을 저점 매수하고 뉴스가 나왔을 때 정확하게 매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 호재거리가 있는 뉴스인지 세력들이 팔라고 띄운 뉴스인지 구별하는 능력을 이제는 만드셔야 합니다. 당장 이번 단기 조정 마무리되고 다음 주에 나올 이 급등 펌핑 종목 하나는 제가 히든 루트를 통해서 비공식 업계 정보 수집해놨고요. 이 부분은 영상에서 공유해드리기 조금은 민감한 부분이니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정보 공유방에만 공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중요한 건 정말 언제 사서 언제 파느냐, 이게 모든 투자의 핵심입니다. 이게 진리고 핵심이기 때문에 이것만 좋은 습관 들이셔도 손실 보는 매매 절대 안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주에 급등 펌핑 스타트 끊어줄 이 시진핑 수혜 종목들, 제일 먼저 스타트를 끊어줄 종목 공유받아보시고 수익 내보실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비공식 업계 정보도 다 공유해드리는 무료정보 공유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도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